여러분 안녕하세요. 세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 한번 보세요. 어떤 그림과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까? 이렇게 입 모양하고요, 다리 모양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를 나타낸 모습일까요? 여기 보세요. 형의 모습을 나타내었습니다. 왜 형이 왜 입과 다리로만 나타나 있을까요? 동생의 입장에서 보면 바로 이런 모습 나옵니다. 형은 동생을 위해 이래라 저래라 타이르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겠지만, 동생의 입장에서 보면 잔소리하는 입 모양하고요, 다가오는 다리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의 모습을 이렇게 입과 다리로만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형, 형자. 자, 그 다음 글자. 여기 이 나무는 무슨 나무입니까? 대나무죠, 그죠? 대나무 잎, 대나무 줄기, 대나무 잎, 대나무 줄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옆에 있는 이것은 왜 이렇게 나타냈을까요? 대나무 줄기를 이렇게 밑에 있는 부분을 좀 잘라버렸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밑에 있는 부분을 잘랐을까요? 밑에 여기에 다른 글자를 넣어서 또 다른 글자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명심하세요. 자, 그래서 같은 글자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동상이 무엇을 들고 있습니까? 자, 자세히 보면 이게 활이거든요. 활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꼬불꼬불한 이 활을 이렇게 리을 모양처럼 생겨서 이렇게 처리해서 활궁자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 조금 전에 이거 배웠죠, 그죠? 대나무였죠? 대나무 밑에 있는 그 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좀 끈도 달고요, 리본도 나오게 하고요. 그럼 이게 어떤 상태냐면 대나무를 베어와서 이렇게 대나무를 활로 만드는 그 무엇이냐? 차례를 강조한 것입니다. 그리고 대나무를 베어와서 잎을 다 다듬고 그 다음에 말려서 불에 굽고 그 다음에 이렇게 활을 휘어서 이런 활을 만들 때 그 차례가 중요하기 때문에 차례를 강조하여 뜻을 차례로 한 것입니다. 차례 제자. 자, 기억하시고 그 다음 글자. 여기에 있는 이게 뭡니까? 이게 리본이죠, 그죠? 또 대가 이렇게 대로 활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끈 달고요. 또 이렇게 리본 좀 달고요. 그럼 특징이 뭐냐면 여기에 있는 더 예쁜 리본을 하나 더 달았다. 그러면 이 활은 누구를 위해서 만든 활이냐? 동생을 위해서 만든 활입니다. 아우를 위해서 만든 특별한 활이기 때문에 아우제자로, 아우를 뜻하는 아우제자를 만든 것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형형자 형제, 대나무 죽자 죽도, 활궁자 양궁, 차례제자 급제. 급제는 어떤 시험에 붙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우제자 처제, 아내의 동생을 말하겠죠. 그죠? 그러면 이 한자를 알면 이렇게 뜻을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글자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그림을 잘 보면 활이 또 나왔습니다. 활, 그죠? 근데 이것은 줄이 아니라 나무 막대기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 그림을 자세히 보세요. 어디서 영화의 한 장면에 나온 이런 그림 본 적이 있습니까? 어떤 병사가 전쟁터에서 이렇게 적의 총탄에 맞고 전사했을 때 그 병사가 사용하던 이 철모를 이렇게 꽂아두고 창을, 그 사람이 사용하던, 그 병사가 사용하던 그 총을 이렇게 바닥에 꽂고 그 위에 그 사람이 사용하는 철모를 이렇게 얹어 두었습니다. 이게 어떤 장면이냐면 그 죽은 병사를 위로하는 거예요. 그 위로한, 죽은 사람을 위로하는 것이 바로 조상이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조상할 조자는 옛날이면 활을 들고 싸웠으니까 이 활을 이렇게 막대기에 이렇게 걸쳐두고 그 죽은 사람의 넋을 위로했으니까 이렇게 활 모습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상할 조자, 이 조상할 조자는 지금 배우고 있는 게 주로 7급 8급 한자인데요. 7급 8급 한자 아닙니다. 그런데도 나온 이유는 한자가 활궁자로 시작하여 워낙 쉽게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첨가시켜 봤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자, 이 대나무 또 나왔는데 대나무 활 또 나왔습니다. 이렇게 대나무로 만든 활 나왔는데 이것이 무엇이냐? 대나무 잎이죠. 그죠? 대나무 잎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활을 만드는 대나무 잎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활을 너무 급하게 만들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생긴 것입니다. 그럼 너무 급하게 만든 활은 어떻게 될까요? 그 강도가 약하겠죠. 그죠? 그래서 아직 여물지도 않는, 아직 단단해지지도 않는 활을 가지고 이게 활을 가지고 활을 만들었기 때문에 약하다의 뜻입니다. 그 대나무는 약하기 때문에 약할 약으로 만든 것입니다. 어떤 문헌에서는 병아리가 쫑쫑쫑쫑 이렇게 왼쪽으로 걸어가는 모습이다, 이런 모습으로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약할 약자, 병아리도 어차피 약하고 이 갓 베어온 이 어린 대나무도 약하니까 약할 약. 그래서 어떤 한자를 그림 설명할 때 다양한 그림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밑에 있는 거 한번 보세요. 이게 뭡니까 이게?
벌레죠, 벌레. 자, 그래서 벌레가 입을 이렇게 벌리고 몸을 세우고 땅에 이렇게 기어간다 라는 뜻으로 벌레 충자 만들었습니다. 원래 벌레 충자는 이게 벌레를 세 마리, 세 마리 이렇게 그려야 됩니다. 근데 중국에서는 간치자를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로도 벌레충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 밑에 있는 글자. 자, 그 다음 여기에 있는 벌레가 지금 뒤에 모습만 보아서 잘 모르는데 이게 벌레 곤충의 세계에서 아주 무서운 아주 강력한 힘을 자랑하는 사슴벌레입니다. 사슴벌레는 이렇게 집게 발이 있어 가지고요. 이렇게 이 모양이 하나 더 있는 걸로 처리했습니다. 이렇게. 그럼 이 전체적으로 이게 뭐냐? 사슴벌레죠. 그 강력한 사슴벌레가 뭐 들고 있습니까? 활 들고 있어요. 활. 어머나. 그 강력한 벌레가 활까지 들고 있으니 더욱더 강력해졌죠. 그래서 강할 강. 기억하세요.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쓸 때는 이 활궁자를 먼저 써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밑에 있는 거 또 보시겠습니다. 이게 무슨 모양입니까? 이게 창의 모습이죠. 그죠? 이 창머리 모습, 창머리 모습. 그 다음에 이렇게 처리, 창머리를 이렇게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창 밑에 창자루 이렇게 처리했습니다. 창, 그 다음에 뭐 리본 좋아요. 장식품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창모자. 자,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활을 이렇게 세워두고 막대기를 세웠다. 조상할조 조문. 약한 대다 대나무. 약할 약 약자. 그 다음에 벌레. 그 다음에 사슴벌레가 들고 있는 이 활 너무너무 강력합니다. 서로 강력하니까 강약. 그 다음에 창모자 모순. 자, 기억하세요. 그 다음 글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저장은 하지 않고요. 그 다음 여기에 있는 이 그림은 무슨 그림이에요? 칼 모습이죠. 그죠? 사실은 이게 주살익이라고 해서 이게 주살은 뭐냐 하면 활의 줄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 책에서는 칼로 사용합니다. 왜냐? 칼로 사용해야만 다른 글자를 해석할 때 더 훨씬 재미나고 도움이 됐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리본까지 달려있는 이 칼 명심하세요. 그 다음 보세요. 그럼 조금 전에 이거 칼이라 했죠. 그죠? 이게 칼이라고 했죠? 그럼 칼에 막대기를 이렇게 길다랗게 달면 이게 뭐가 될까요? 혹시 이런 창 보신 적 있으세요? 이렇게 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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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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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는 그런 창 보신 적 있죠? 그죠?
또 이런 모양 삼지창으로 되어서 이런 창 보신 적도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창과자는 이런 창, 이런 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칼에 자루를 달아도 창, 삼지창도 창 기억하세요. 그 다음 옷의 자를 가만히 보면 이게 처음에 모자 모양으로 배웠죠. 그죠? 상관없습니다. 모자도 어차피 옷의 한 종류니까요. 윗도리도 좋고요. 모자도 좋고요. 그 다음에 아랫도리 또는 치마 좋아요. 전체적으로 옷을 뜻하죠. 그죠? 그 다음 밑에 있는 이 모양은 똑같은 옷의 모양입니다. 특징을 이 옷 고름을 강조한 그런 것 같은데요. 이것도 또한 옷이다. 옷이다. 자, 기억하시고 그 다음 이거 다른 글자입니다. 이거 한글의 초 이랬을 때 그죠? 예, 초 쓸 때 이런 글자, 이것은 볼시변 해서 다른 글자이니까 다음에 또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누가 앉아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앉아서 입을 이렇게 크게 벌리고 있고요. 이렇게 손을 쭉 뻗어 가지고요. 밥 좀 주세요 하고 있어요. 어떤 백성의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한 나라의 국민은 입을 벌리고 달라는 입장이고요. 그죠? 항상 손을 이렇게 내밀면서 뭐든지 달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나라나 어떤 한 대통령이나 어떤 왕은 이런 입을 벌리고 있는 그 먹이를 달라고 하는 새의 모습을 연상하면서 항상 잘 먹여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백성을 뜻하는 백성민자는 입을 벌려서 앉아있는 그런 모습이다. 이렇게 옷을 입고 있는 모습도 괜찮죠. 어차피 이게 옷의 자 위에 있는 여기 옷의 자하고 좀 비슷하죠. 그죠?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읽어보고 다른 글자 넘어가겠습니다. 주살릭 활의 줄이지만 여기서는 칼로 사용했다. 그 다음에 칼에 막대기 달면 뭐가 됩니까? 창 된다고 했죠? 그래, 창과 옷의 자, 간과 백의종군 또는 백의민족. 백의종군이라는 것은 이순신 장군이 하얀 옷만 입고 전장터에 다시 나가는 일개 병사로 나가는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백의민족이라는 것은 우리나라는 하얀 옷을 들고 입었죠. 그죠? 그래서 백의민족 할 때 이거 쓰고요. 그 다음에 옷의 뜻, 그 다음에 국민 할 때 백성민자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지우고 다른 글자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글자. 자, 이거 어떤 모습의 그림입니까? 어떤 할아버지 모습인데요. 그죠? 머리카락도 이렇게 휘날리고요. 수염도 휘날리고요. 옷자락, 두루마기도 이렇게 휘날립니다.
바람이 그러니까 이쪽에서 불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자, 밑에 있는 이 오도자, 그죠? 오도자를 자세히 보면 여기에서 바람 불면 여기에 있는 이 부분, 그죠? 이 부분은 없어지겠죠? 이쪽으로 날리니까. 그래서 오도자가 여기에서 하나 없어졌다는 거 기억하시고, 쓰는 순서 한번 보세요. 할아버지 보세요. 1 써놓고요. 옆으로 이렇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씁니다. 길 장자입니다. 할아버지는 어떤 집안에서 최고 높으신 분이니까 최고 높다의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장, 학교에서 가장 높으신 분, 교장 선생님, 기억하시고, 그 다음 글자. 자, 나라 국자를 배워보겠습니다. 그러면 나라 국자를 배워보기 위해서는 나라를 이루는 그것이 무엇들인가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나라를 이루는 3요소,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은 아마 아실 거예요. 나라를 이루는 3요소, 영토가 있어야 되고요. 영토. 그 다음 국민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 그 나라가 힘이 있어야 돼요. 주권이 있어야 돼요. 주권이. 옛날에 우리나라가 일본한테 빼앗겼을 때 주권이 없어서 그래요. 영토, 국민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주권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자, 이 영토는 에워싸고 있는 담, 이 큰 입구로서 나타내었습니다. 에워싸고 있는 담이나 성 나타낼 수 있습니다. 국민은 뭐냐? 국민은 입을 벌리고 이렇게 그 조그마한 땅 위에 입을 벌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국민으로 했습니다. 그럼 주권은 무엇이냐? 창을 뜻합니다. 창. 무기죠, 무기. 무기가 있어야, 강력해야만 그 주권이 행사됩니다. 그죠? 자, 그럼 이걸 세 개를 합치면 나라 국자 됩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영토, 국민, 주권을 합쳐서 나라 국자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써서요. 그 다음 창과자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나라 국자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이 무슨 모양이냐면 도끼의 모습이죠. 그죠? 이게 도끼. 도끼는 옛날이면 아주 그 무기지만 강력한 권력을 행사하는 그런 존재로서 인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도끼의 상징은 왕입니다. 옛날 부족국가 시대 때. 그래서 이렇게 도끼 모습을 두고 왕을 이렇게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모습은 도끼 모습만 되느냐? 아니겠죠. 그죠? 왕 모습 그 자체로 되겠죠. 그죠? 왕 모습 그 자체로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면 구슬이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구슬이. 그래서 구슬 옥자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있는 이게 임금 왕자죠. 그죠? 그럼 임금이 아주 아끼는 그 보석 구슬을 여기에 차고 있어도 구슬 옥자 나오겠죠.
그래서 임금이 차고 있는 그 구슬 이렇게 해도 임금 구슬 옥자 나옵니다. 요것만 강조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조금 전에 나라 국자를 배웠는데 색다른 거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나라 국자를 만드는 영토 국민 주권을 합쳐서 나라 국자를 만들었습니다 라고 임금에게 결재를 올렸어요. 이렇게 허락을 받게끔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있던 임금이 어떤 말씀을 하시느냐? 뭐야? 나라가 영토 국민 주권이라고? 귀신씨 나라 까문 소리 하고 있네. 짐이 곧 국가여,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짐이 곧 국가다. 짐이 곧 국가다. 국가 권력은 나한테 나온다. 그래서 그 나라는 임금과 땅만 있으면 된다. 이렇게. 자, 보세요. 국경하고요. 안에 이렇게 임금왕자에 점 찍은 이 구슬옥자만 넣으면 이것도 나라가 됩니다. 그래서 새로 하나 첨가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나라국자 이렇게 쓰고요. 일본이나 중국에서는 이렇게 씁니다. 나라국자 기억하시고, 자, 다음 글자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것은 또 뭐냐? 조금 전에 이것은 도끼 모양이라든지 왕의 모습을 했는데 여기서는 또 다르게 이렇게 촛대의 모양이 됩니다. 그 점은 촛불입니다. 이렇게 빛나는 촛불. 그래서 한자가 만들어지기까지 아주 다양한 그림이 쓰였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림 그 자체에 관심을 가지고 한자에 조금 취미를 가졌으면 해요. 자, 그래서 이 촛불이 왜 주인이냐? 촛불은 주위를 밝혀주니까 주인처럼 주인공처럼 된다 해서 주인주자가 초의 모습을 형상했습니다. 그러면 초의 모습만 형상했느냐? 아닙니다. 또 이렇게, 그죠? 땅에서 이렇게 올라온 그 새싹이 예쁜 꽃까지 이렇게 봉우리까지 이렇게 맺혀진 거예요. 그러면 이 존재가 뭐예요? 주인공이죠. 그죠? 주인 역할이겠죠. 그래서 이것도 주인주자입니다. 주인주자는 초의 모습도 되고 이렇게 새싹이 올라와서 꽃을 피웠구나 이런 모습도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전체적으로 한번 간단하게 읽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할아버지 모습, 교장 선생님, 그 다음에 나라, 국, 국어, 임금왕, 왕자, 그 다음에 구슬옥, 옥편. 옥편은 한자 사전을 말합니다. 옥편. 그 다음에 주인주자, 주식. 주식은 주로 먹는 음식이 되겠죠. 우리는 옛날에는 쌀이었는데 지금은 점점 바뀌어가고 있는 것 같죠. 그죠? 자, 그 다음 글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글자를 보면 조금 전에 배웠죠, 그죠? 이 윗부분 주인주자 있는 부분이 이렇게 꽃 새싹이 이렇게 자라나서 꽃을 피운 모습이랬죠. 이 꽃을, 그죠? 화분 이렇게 화분대에 있잖아요, 그죠? 받침대까지 올려놓으면 이게 무슨 글자가 되냐면 그 푸른 꽃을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식물은 주로 푸른 색깔이죠, 그죠? 그래서 푸를 청자를 단독적으로 해서 이게 따로 만든 것입니다. 푸를 청자 기억하세요. 화분 밑에 받침대까지 놓으면 푸른 색깔을 강조하구나라는 거 명심하세요. 자, 그 다음 자, 이 그림이 잘 나타나는지 잘 모르겠는데 잘 보세요. 이것은 그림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 레슬링 할 때, 그죠? 레슬링을 하면 우리 챔피언이 되면 아주 그 화려한 벨트를 딱 차잖아요, 그죠? 권투 챔피언이 돼도, 권투를 해서 세계 챔피언이 돼도 마찬가지고요. 레슬링을 했을 때 챔피언이 돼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임금님이 차는 그 화려한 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이게 뭐냐면 다룬 가죽 위자인데요. 다룬 가죽이라는 것은 그 가죽을 아주 가공을 해서 멋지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려한 벨트로서 사용합니다. 그러면 화려한 벨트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다섯 오자처럼 생겼죠, 그죠? 그 다음에 입구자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디귿자에서 이렇게 일자 모양 쓰면 이게 다룬 가죽 위라 해서 가죽을 뜻하는데 화려한 벨트까지 만들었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그 밑에 있는 글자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 있어요. 화려한 벨트를 차고 있는 그 존재가 임금이잖아요. 그 임금 앞에 뭐가 지금 반짝거립니까? 해가, 그죠? 이렇게 한번 보세요. 해가 이렇게 있고요. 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이렇게 반짝반짝 빛납니다. 그 다음에 화려한 벨트가 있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을 의미하는 한국 한, 나라 이름 한입니다. 새로운 나라, 동양에 빛나는 나라가 만들어졌죠. 그래서 화려한 벨트 앞에 빛나는 해까지 있으면 바로 나라 한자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더하기 모양 먼저 하시고요. 이렇게 날일자 쓰시고 그 다음에 더하기 모양, 그 다음에 오자 모양 이렇게 쓰시고 입구자에 디귿에다가 일자 모양 쓰면 대한민국 할 때 한자 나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있는 글자 배우겠습니다. 이것은 옛날이면 수레고요, 그죠? 요즘 말하면 자동차입니다. 자, 자동차를 이렇게 뒤집으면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 자동차 뒤집기 힘들면 장난감 자동차라도 한번 뒤집어 보세요. 그러면 이런 모습 나옵니다. 바퀴 축 모습이죠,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사람이 앉는 부분, 의자 부분도 되겠고요. 엔진 들어가는 부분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바퀴 축 나왔습니다. 가운데 있는 축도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수레거, 수레차. 음이 두 개입니다. 수레거, 수레차 이렇게. 그 다음에 쓸 때는 그죠? 나머지 이렇게 일 처리하는 이게 주로 맨 마지막에 처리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쓰는 순서도 몇 가지만 알게 되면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닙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글자네요, 이게. 마지막 글자. 이게 수레거 수레차죠, 그죠? 그러면 차입니다. 차. 어떤 차냐? 오메나. 뭐 덮는 뚜껑이라 했죠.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철판입니다. 철판. 그러면 철판을 위에 덮은 이것은 아주 총알도 뚫을 수 없고 아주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런 모습 본 적 있습니까? 이렇게 탱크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옛날이면 이렇게 방패, 철판으로 된 방패에서 이렇게 포만 얹어 가지고 가는 그런 수레 있죠, 그죠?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차는 무슨 차냐? 전차거든요. 전차. 싸울 때 쓰는 전차. 그럼 전차는 무엇을 상징하느냐? 그 군인, 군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군사, 군자가 되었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차에다가 쇠판을 이렇게 덮어버리면 전차가 되고 군사를 의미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 다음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전체적으로 화분대 위에 올려놓으면 푸르다의 뜻, 푸를 청, 청군, 백군 할 때 청군, 그 다음에 다룬 가죽 위, 그 다음에 대한민국, 그 다음에 차도, 그 다음에 군인. 자, 다음에 그럼 또 뵙기로 하겠습니다.